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한 김정은에게 가장 강력한 세대 하면 어떤 세대겠습니까? 북한의 장마당 세대라고 할 수 있는 엠지 세대 아니겠습니까? 북한의 장마당 세대들은 사실상 북의 김정은에게 선물을 받아봤거나 또 당의 배급을 받아본 세대가 아니라 장마당에서 또 친구들끼리 부모 형제들이 키운 세대. 북한에서 팔십사 년 이후에 태어난 북한의 엠지 세대들이 가장 특징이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북한 김정은에 대한 충성심이 아예 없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그들을 막을 수 없는 건 바로 무엇이겠습니까? 한류죠. 한류를 통해 그들이 깨우친 것은 바로 자본주의 사상. 나아가 북한 김정은 정권은 잘못됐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현재 평양시 젊은 엄마들 수천 명 충격 사태에 난리가 났습니다. 남편들과 아기들도 한마디로 난리가 난 좀 가슴 아프고 슬픈 소식이지만 여러분들에게 가열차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가수다래. 북한 김정은이가 평양시 젊은 엄마들 수천 명을 지금 국가보위성에 호출을 하고 무엇을 하고 있다? 남조선식으로 이름을 지어준 엄마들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소식의 하이라이트부터 하나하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전 방송에서도 말씀을 해드렸습니다만 일본의 아시아 프레스가 이 평양 문화, 문화어 보호법에 따른 말사냥 시작, 한국어, 사투리, 외래, 낱말 박멸하라, 최고형은 사형으로 명기, 남조선 말투를 사용하면 어떻게 된다? 사형에 처하게 된다. 자, 더블유티알 내부 혁명 조직이 지금 현재 남한말, 남친, 여친, 자기야, 여보야, 쪽팔려 이런 말이, 이런 말에 대한 강력한 단속에도 불구하고 계속 퍼지고 있으며 북평양의 중앙대학 비밀 검열에 수천 명의 북한 대학생들이 걸렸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자, 김정은이가 한국식 이름에 철퇴를 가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아리, 소라 이 같은 한국식 이름 금지령을 내렸으며, 또한 저의 소식통은 현재 평양시 젊은 엄마들 수천 명 김정은의 특별 지시에 의해 엄중 처벌을 받고 있다. 이게 바로, 이게 바로 북괴 김정은이의 북한에서 벌어지고 있는 정말 충격적인 현실입니다. 자, 김정은이가 반동문화, 반동문화 처벌법, 또 평양문화어 보호법, 한류를 잡기 위해 지랄 발광을 하고 있지만 한류를 잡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미 북한의 이공삼공 세대, 엠지 세대들은 한류가 기호가 되어, 되어 버렸지요. 십 대 때부터 그들은 이 소녀시대 노래나 또 지금, 지금은 이제 새로운 아이돌 노래를 부르는데 소녀시대 노래, 빅뱅 노래, 또 한류, 얼마 전에는 사랑의 불시착, 또 오징어 게임도 얼마나 유행을 했습니까? 그러니까 십 대 때부터 한류를 봐왔기 때문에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가 된 북한의 엠지 세대들은 그것을 그 어떤 방법과 수단을 총동원해서 김정은이가 잡겠다고 하지만 절대 잡히지가 않습니다. 잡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김정은이가 칼을 빼들었는데 여기서 충격적인 건 무엇입니까? 이런 김정은이의 한류를 박멸하고 엠지세대를 잡겠다고 하면 할수록 무엇이 더, 더 확산되고 있다? 반항. 반항심이 더 확산되고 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김정일 시대, 시대에는 그래도 당에서 선물도 주고 또 당에서 보살핌도 해주고 뭐 충성심이 좀 있었죠. 그러나 김정은 시대에 들어서서는 충성심이 아예 사라져 버렸습니다. 얼마 전에도 제가 북한 국가보위성과 사회안전성, 우리 말하면 국정원과 경찰이 한 일 년 반 동안 이 자체 리서치를 한 소식을 전달해 드렸죠. 자체 리서치를 해서 북한의 이공삼공들의 핵심 리서치 두 가지. 김정은에 대한, 북한 김정은에 대한 충성심이 이천 명 중에 몇 퍼센트다? 이십 퍼센트만 김정은에 대한 충성심이 있으며 한류는 팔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도 쓰고 있고 한류에 대한 좋은 인식을 가지고 있다. 자, 하다 하다 김정은이가 괴뢰 말투 사용죄, 괴뢰 말투로 말하거나 글을 쓰거나 괴뢰 말투로 된 통보문, 전자, 우편을 주고받거나 괴뢰 말 또는 괴뢰 서체로 표기된, 표기된 인쇄물, 녹화물, 편집물, 그림, 사진, 족자 같은 것을 만든 자는 육 년 이상의 노동교화형, 무거운 경우에는 무기 노동교화형 또는 사형에 처한다. 이게 북한 공화국 역사상 최초의 김정은 비준 문건입니다. 이월 이십팔일은, 이십팔일 날에는, 이월 이십이일에는 또 충격적인 포고문을 발표했죠. 여기서 또 핵심이 뭡니까? 남조선 괴뢰 말투 유포죄. 그러니까 한국 드라마나 한국 노래나 한국 말을 배워주거나 유포만 해도 사형에 처하겠다라고 밝혔죠. 그러면서 지금 북한 인민들이 뭐라고 하고 있다? 예를 들어서 문자, 문자에 남조선식 말투, 그러니까 짧은 줄임말, 짧은 줄임말 오케이도, 오케이도 허용되지 않고 있다. 그러니까 북한의 김정은이가 뿌리를 뽑을 때까지, 남조선 말투를 뿌리를 뽑을 때까지 하겠다고 하는데, 여기서 김정은이가 지금 뭐라고 강조하고 있습니까? 괴뢰 말 찌꺼기들을 몽땅 불살라 버리기 위한 저격전, 추격전, 수색전, 소탕전을 전당적, 전국가적, 전동맹적으로 강도 높이 벌일 때 대한 김정은의 말씀을 주셨다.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이 김정은이가 이렇게 강력하게 한류를 잡으려면, 잡으려고 하는데, 문제는, 문제는 무엇이다? 이미 문화가 되어버리고, 문화가 되어버리고, 삶의 하나의 기호가 되어버린 한류. 그러니까 북한 청년들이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이미 입에 붙었는데 어떡하냐? 그래서 지금 시범 케이스로 김정은이가 얼마 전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남조선 말투를 쓰는, 말투를 쓴 수백 명의 북한 예술인들 김정은이가 발칵 뒤집어 엎었죠. 남조선 말투를 쓰는 수백 명의 이 평양시 예술인들, 또 북한의 각 도에 있는 도립예술단 성원들, 그 중에서도 핵심 수백 명의 예술인들 북한 김정은이가 혁명화 유배지 보내고 퍼져나갈 대로 퍼져나간 거죠. 여기서 이제 더블유티알 소식이 이게 아주 굉장히 의미하는 바가, 의미하는, 상징하는 바가 굉장히 큽니다. 지금 올해 이월부터, 자, 더 큰 문제는 뭐냐? 더 큰 문제는 평양시 중앙대학에서도 스파이 검열에 수백 명의 대학생들이 걸려들었는데, 올해 이월부터 평양의 중앙대학들인, 자, 중앙대학 어떤 대학들입니까? 김일성 종합대학, 김책공업종합대학, 평양외국어대학, 평양연극영화대학 등 최고의 대학들에 대한 대학생들의 남한, 남한말 사용에 관한 전자통보문, 이메일, 선전화 통보문, 문자, 컴퓨터 학습장, 한글 워드 등을 불시에 검열한 결과 놀랍게도 이천 명 중에 천삼백 명의 남녀 이십 대 초반 대학생들이 한국말인 남친, 여친, 자기야, 여보야, 쪽팔려, 체해 등을 쓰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서 어떻게 했다? 어떻게 했다? 대학생 팔백구십 명을 퇴학 및 지방대학 추방. 특히 한국 드라마 대사를 옮기거나 자주 사용한 남녀 대학생 백오십 명은 아예 백 일간 정치범 수용소 강제 체험 처벌이 내려졌다. 저도 이런 처벌인 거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 정성산티비에서 계속 강조하는 게 뭡니까, 여러분? 윤석열 시대에 우리는 북핵 김정은이를 멸망시키고 통일을 할 수 있다. 또 반드시 해야 한다. 여러분들이 통일이 돼야 된다. 통일이 또 통일하지 말아야 된다. 뭐 많은 이야기들이 있는데 북한 내에도 엘리트들이 있습니다. 김정은과 김여정, 또한 조용원, 최룡해, 김덕훈 경제부총리, 정말 한 줌도 안 되는 이 정말 김정은과 김여정 요 대가리, 뱀 대가리만 딱 제거해버리면 북한에도 엘리트들이 많습니다.
이미 북한은 한류가 퍼질 대로 퍼졌고 자본주의 시장이기 때문에, 장마당 시장이기 때문에 김정은의 독재가 제거가 되면 재건하는 것, 재건하는 속도는 어마어마하게 빠를 겁니다. 자, 그건 이제 후에 또 이야기하기로 하고. 자, 평양시 엄마들까지 왜 이렇게 발칵 뒤집어졌을까요? 자, 엔케이조선이 이게 작년도, 엔케이조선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 보도했던 소식입니다. 지금 현재 북한 주민들이, 주민들에게 아리, 소라 같은 한국식, 외국식 이름을 총일, 폭일 등 혁명적 이름으로 고치라는 김정은의 지시. 이천이십 년 반동 사상 문화 배교법을 만들어 한류를 차단한 데 이어 한국식 이름까지 통제하고 있다, 지금. 그러면서 김일성, 김정일 시대에는 충성과 일심단결, 효 등을, 효 등의 의미를 담은 일심, 충심, 충성, 충, 충, 효성 같은 이름이 많이 지어졌다. 그런데 이게 이제 이천 년대부터 한류가 들어오고 외부 세계의 소식이 들어오니까 아리, 소라, 수미, 가희 등 여성스럽고 부르기 쉬운 이름이 등장했다라며 당시에도 김정은이가 남조선 이름을 고쳐, 이 북한식으로 고쳐라라는 소식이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충격적이었던 건 김정은이가 이제 딱 타켓을 잡고 평양시의 젊은 엄마들, 그러니까 제가 처음부터 이야기해드린 본질이 무엇입니까? 엠지세대, 북한의 엠지세대, 북한의 젊은 엄마들이 한류를 얼마나 많이 봤으면, 드라마를 얼마나 많이 봤으면 자기 자녀들의 이름을 한국식 비슷하게 지어줬겠습니까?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여기에 이제 김정은이가 뚜껑이 확 열려버린 겁니다. 정말, 정말 경악스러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제 소식통은 김정은 평양시 젊은 엄마들 지금 수천 명 엄중 처벌, 정성산 감독 선생, 어저께와 오늘 북조선에서 들어온 충격적인 소식 알려드려요. 이거는 조선의 김정은이 미쳐도 단단히 미쳤다는 소식이에요. 올해 이월 초부터 평양시 젊은 엄마들, 기니까 이십 대 중반에서 삼십 대 초, 초반의 여성들과 아이들의 이름에 대해 대대적인 요해사업, 요해사업이 있었는데 참고로 국가보위성 깜파니아 그룹바가 국가보위성 캠페인 그룹이 평양시 수천 명의 젊은 엄마들과 아이들 이름 여해 사업에서 수천 명이 걸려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공화국식으로 이름을 지은 게 아니라 남조선식으로 이름을 지워 이름을 지은 젊은 아줌마이들과 바깥 양반들, 남편들이죠. 바깥 양반들 수천 명 보위성에 불려가서 죽신하게, 아예 아, 기, 죽신하게를 뭐라고 해야 되겠나? 아, 엄청나게 불려가서 엄청나게 혼났다는 평양 소식입니다. 그러니까 공화국식 이름인 영숙이, 명희, 은혜, 강철, 혁명, 폭탄, 승리 등등 이런 이름이 아니라 남조선으로, 남조선식으로 아리, 예린, 예찬, 도은 등등으로 짓거나 남조선 배우 이름으로 지은 애 부모들 작살났습니다. 수백 명이 작년에 이어 올해도 강제 추방되고 있습니다. 김정은 지금 미쳤단데. 자, 여러분, 요약을 해드리자면 지금은 시범 케이스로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시범 케이스로. 한류 때문에 총폭탄, 북한에는 이제 새쌍둥이가 태어나면 뭡니까? 총일이, 폭, 폭일이, 탄일이, 총폭탄, 뭐 혁명이, 강철이, 승리, 뭐 이런 북한식 이름이 아니라 한류 비슷한 이름을 지은 평양시 이공삼공 젊은 엄마들과 그 남편들 수천 명을 국가보위성이 대적으로 조사를 해서 시험, 시험 케이스로 막 강제 추방시키고 있고, 남편들과 애들 이름 싹 다 고치게 하고 남편들도 왜 이렇게 이름을 지었는지 지금 날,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소식통에게 소상하게 물어봤더니 남편, 젊은 엄마들, 애기들 막 서로 붙잡고 막 울고 막 보위성 그 앞에서 막, 그리고 집에 와서도 막 통곡하고, 그것도 수백 명이 지금 강제, 강제 추방되고 있으니까 얼마나, 얼마나 가슴 아프겠습니까? 평양에서 아무나 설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정답이 뭐겠습니까? 김정은이에게는 몽둥이가 정답입니다.
자, 오늘은 북한 김정은이가 평양 젊은 엄마들 수천 명 한국식 이름 지었다고 한마디로 강제 추방시키고, 좀 속상한 이야기지만 그래서 제가 강조해드리는 본질이 뭡니까? 북한 김정은 멸공, 멸망시키고 북한을 윤석열 시대에 해방을 시켜야 합니다. 아침은 개성에서, 점심은 평양에서, 저녁은 신의주에서 가자 자유 북진 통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대한민국에 태어나신 것을 감사하게 생각하십시오. 가열차게 멸공.